안녕하세요. 삼공동체 김영란 권사입니다. 둘째 동생이 8살 때쯤 동생에게 큰 병이 왔습니다. 가슴을 쥐어뜯으며 숨을 쉴 수가 없다고 했고 너무나 아파하며 대굴대굴 굴르는 병상이 나타났습니다. 병원에 갔을 때는 아무 증상이 없다는 결과가 나왔고 옛날에 어르신들이 다 그렇듯 미신을 믿고 없는 쌀에 시루떡을 해서 무당 앞에 항상 절을 하였고 그 광경을 보시던 동네 어르신께서 저 병은 교회에 가야만 낫는 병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동생이 교회에 다니기를 결단하고 그 증세가 아주 깨끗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완전히 치유함 받았죠. 그런 중에 저희들은 온전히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되어 있었고 제가 성인이 되어서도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24살 때 결혼할 정년기 될 때 지금의 저희 남편을 저희 큰오빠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막상 결혼을 해보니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어머님의 고된 그 삶을, 저희 남편의 그 힘들었던 삶들이 저에게 화로 다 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어머님은 당신이 살아오면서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나를 통하여 대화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욕을 하게 하며 하루 종일 들으라는 식으로 말씀하셨고 내 움직임 모두 모두가 어머니 눈에는 가시였고 그리하여 몸무게는 10kg 넘게 빠졌고 하루하루가 인간 샌드백이 되었죠. 가슴을 너무 때리고 정신을 너무 때리고 나를 저런 말씀 안 하게끔 해달라 부탁하여 저희 신랑이 말을 하면 그 다음날 정말 시어머니들이 그렇듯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로 시작해서 그 다음날은 더 심하게 나한테 돌아왔고 결혼 17년 가까이 되던 해 저희 어머님이 77살 때 치매가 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어머니를 케어했고 내가 없는 때는 아이들이 기저귀를 갈아가며 식사를 차려드리고 감당을 했습니다. 너무 심할 때는 기저귀에 볼일을 보신 걸 다 끄집어내어 온 방에 반죽을 하고 주물럭주물럭 다 발라놓으셨습니다. 그 방에 우리 셋째가 같이 할머니하고 거주했죠. 그래서 우리 셋째한테 너는 냄새도 안 나냐고 그러더니 그 아이 하는 말이 냄새가 안 난다고 그랬습니다. 참 감사했어요. 기도는 끊이지 않았고 열심히 하다 보니 인간적인 생각이 마음도 들어 너무 억울하다는 생각도 했지만 하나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하는 일이라고. 그래서 어머님한테 찬송가와 찬송가를 불러드리며 성경 말씀도 읽어드리고 기도하면서 감당을 했습니다. 끊임없는 기도 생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감사함을 잊지 않게 하셨습니다. 지금은 너무 자유합니다. 모든 걸 다 이루어주셨습니다. 아이들과 저희 남편과 20년을 넘게 대화 한번 안 됐지만 지금은 너무나 잘 대화가 되고 완전히 새 사람이 된 저희 남편을 보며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들은 사춘기를 심하게 겪었지만 그때도 기도를 끊이지 않았기에 지금은 너무나도 잘 성장하여 오로지 엄마 걱정, 정말 요즘은 그 기도하면서 잘 살았구나 하는 생각을 너무나도 많이 하고 삽니다. 하나님은 하십니다. 기도함이 하나도 헛되지 않은 것을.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씀이 나에게 더욱더 새롭게 와닿고 연약함을 강하게 하시고 부족함을 늘 채워주신 하나님, 살아계셔서 늘 함께 하셨던 하나님, 지금까지 지내온 것도 다 주님의 은혜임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주 예수 안에서 자유케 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